자, 일단은 업데이트 소식 한번 보겠습니다. 진짜 어마어마한데 나도 저거 보고 좀 놀랬어. 자, 일단 어린이날 이벤트부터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성지키기 3주년으로 디펜스 모드의 다이아 보상 20% 증가하고, 고난이도 디펜스에서 소울 보상, 소울이라는 게 영혼 보상이죠. 영혼 보상이 증가한다고 합니다. 어린이날 특별 선물 1에서 9999 다이아를 우편함으로 드립니다. 지금 당장 확인해보래. 자, 확인해보면 9999 다이아가 들어왔어요. 3번 대규모 업데이트. 7월에 성지키기에 많은 것들이 바뀌는 대규모 업데이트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새로운 인게임 아이템 추가, 새로운 인게임 아이템, 추가되는 유료 스킨, 모든 직업 밸런싱 변경, 난이도 몹 수치 변경. 야, 모든 직업 밸런싱 변경입니다. 모든 직업 난이도 몹 수치 변경, 그동안 상향기원, 바꾸고 싶었던 기능, 멋진 아이디어들을 게시글로 댓글을 달아주시면 신박하고 재미있는 의견을 달아주신 분에게 Nyonging이 갖고 있는 양철 유료 스킨을 선물로 드립니다. 나 갖고 있는데. 스키니즘. 많은 간유저들이 달토끼 이거 주는 거 이거 아시죠? 이거 다이아 3만 다이아에 달토끼랑 그 한정판 스킨들 구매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셀럽이 되고 싶다. 이거 뭐 다 아시는 거. 유튜버님 제발. 갓탤런트 이벤트. 그 간유저분들의 능력을 성지키기를 멋지게 표현해서 팬아트 게시판에 올려주면은 광부 패키지를 준다고 합니다. 상위 20분께. 후원 이벤트, 이벤트 기간 동안 5만 다이아를 구매하시면 모든 광석을 500개 획득 가능하십니다. 오, 야, 개이득이다. 이거 개이득이야. 맞나? 후원 이벤트 두 번째, 이벤트 기간 동안 광석 패키지를 구매하시면 모든 분들께 광석을 200개로 받으십니다. 이거 사는 게 더 이득이네.